이슈토크입니다. 국민권익위 청렴도 측정 결과 부산시가 4등급 평가를 받았습니다. 지난해보다 3단계 하락한 건데요. 전체 공공기관 청렴도 평균보다 낮은 점수라서 청렴도 개선에 대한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오늘 이슈토크에서는 청렴도 평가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고 또 개선돼야 할 점 어떤 것들이 있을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경실련의 안일규 팀장, 동아대학교 행정학과 한세혁 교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부산시 청렴도가 국민권익위원회 평가에서 거의 최하위권으로 떨어졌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서 이 측정 결과 어떻게 받아들이셨어요?
예, 뭐 시민들의 냉정한 어떤 평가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현재 상태로는 곤란하지 않나, 그러니까 현상에 대한 개선을 요구하는 어떤 엄중한 어떤 소리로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부산의 신뢰, 그동안 부산 시정에 대한 신뢰도가 처음에 이 시정 출발한 다음에 좀 높았다가 기대가 있다가 지금 많이 좀 떨어지는 형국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공정하고 투명하고 여기 가장 바라는 시민들이 바라는 어떤 행정 모습인데 그런 부분들이 좀 이번에 그대로 반영되지 않았나. 그래서 이번을 반성의 계기로 삼아서 정말 좀 거듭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네. 진짜 어떻게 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저도 참 궁금한데 팀장님은 어떻게 받아들이셨어요?
2019 공공기관 청렴도 측정 결과에 따르면 부산시는 7.43, 4등급을 받았습니다.
네. 네.
종합청렴도가 2017년에 7.94점, 2018년 8.12점, 2019년 8.19점으로 이제 전국적으로 봤을 때 매년 올라 상향된 부분입니다.
네.
근데 반면 부산시는 2018년 1등급에서 2019년 4등급으로 3단계나 떨어진 반전의 상황, 반대의 상황으로 가고 있다 볼 수 있고요.
네.
그래서 부산시는 종합청렴도 점수가 2018년에 2019년에 8.19점보다 낮은 0.76점이 낮은 7.43점을 받았는데 이거는 굉장히 뼈아프게 들어야 될 상황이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그리고 종합 청렴도가 1등급에서 4등급으로 확 떨어진 이유가 외부 청렴도가 이제 1등급에서 4등급으로 확 떨어진 데 있습니다.
네.
이 외부 청렴도란 건 부패인식 영역, 부패 경험 영역으로 나눠집니다.
네.
그리고 이걸 또 다시 또 세부적으로 나눠보면 업무 처리 과정 부패 인식, 업무 처리 시 특정인에게 특혜 제공, 부정 청탁에 따른 업무 처리, 갑질 관행 인식 크게 네 가지로 이제 또 세부적으로 나눠질 수 있는데 설문조사에서 보면 부패 인식 영역은 8.88점으로 전년 대비 0.11점 상향되고 전국적인 경향입니다. 이거는 이제 부패 경험 영역은 8.35점에서 전년 대비 0.12점이 상향돼서 전년 대비 굉장히 다 올라갔고 이제 민원인의 금품, 향응, 편의, 부패 경험률 같은 경우는 0.5%로 전년 대비 0.7%에서 0.2%가 떨어졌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래서 그런 눈에 띄는 변화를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산시는 이에 역행하는 결과를 낳았다는 점에서 부산시의 행정이 외부에서 바라봤을 때 얼마나 사실 유감스러운지가 드러나는 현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좀 부산시가 뼈아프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다 이렇게 저도 판단하고 있는데요. 권익위에서는 전국 공공기관 청렴도를 매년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좀 점수가 매겨지는지 알려주시죠.
예, 공공기관 청렴도 측정이 2002년부터 이제 이루어졌거든요. 그래서 올해로 이제 그래도 횟수를 이제 오랜 기간을 통해서 이루어졌는데요.
네.
이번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제 세 가지 측면에서 기존과 좀 다른 방식으로 했습니다. 하나는 객관적이면서 이제 과학적인 측정을 위해서 응답자 입장에서 인식될 가능성 있는 설문 항목을 통합 조정했다는 점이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부패 사건에 대한 발생 시점에 따라서 어떤 감정의 반영 비중을 자동 적용하는 그런 감점 기준을 합류하는 그런 모형을 개선했고요. 그리고 이제 소극 행정, 그러니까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그 직무 태만이나 부작위 같은 부분인데요. 이걸로 인해서 이제 국민 권익이 침해됐을 때 경우, 이런 경우 징계를 받는 경우에 해당 기관의 청렴도의 감점으로 이제 반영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기준 하에서 예전과 같이 이제 크게 세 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네.
외부 청렴도, 그리고 이제 내부 청렴도, 정책 고객 평가. 그래서 외부 청렴도는 일반 이제 시민들, 부산 같은 경우는 이제 시민들, 그 행정 서비스를 경험한 그런 시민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하는데, 국민 권익위 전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전체가 한 15만 8천 명 정도 되고요.
예.
내부 청렴도는 이제 공공기관에 근무하고 있는 이제 공무원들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 약 6만여 명 되고요.
네.
그다음에 정책 고객 평가는 공공기관에 관련된 어떤 전문가, 거기서 자문했다거나 이제 강의를 했다거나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제 고객으로 삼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관련자들을 대상으로 하는데 약 19,000명 정도를 해서 2019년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8월부터 11월까지 이제 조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전화 조사랑 이제 온라인 조사를 병행해서 실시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조사가 종합적으로 이제 점수가 이제 환산돼 가지고 나온 것이 이제 등급화돼서 이제 발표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지난해 부산시 청렴도는 사실 1등급이었는데 3단계나 하락을 했거든요. 이건 전국적으로 말씀하신 상향되는 그런 것과는 정반대의 그런 행보를 걷고 있는 건데 이번 등급 하락이 오거돈 시장에게 어떤 신호를 줄 수 있다고 보십니까?
이번 설문조사에서 외부 청렴도는 2018년 7월 1일부터 2019년 6월 30일 사이에 해당 공공기관의 측정 대상 업무와 관련하여 직접 업무 경험이 있는 국민이 대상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내부 청렴도는 2019년 6월 30일 현재 해당 공공기관에 근무하고 있는 공직자를 대상으로 했습니다.
네.
조사 대상의 기간에 특징상 이제 오거돈 부산시정의 내외부 청렴도에 대한 1년차 평가 결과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예.
기간상. 그래서 내부 청렴도는 2등급으로 전년 대비 동일을 합니다.
네.
그리고 해당 공공기관 관련 전문가와 정책 관련자로 구성된 정책 고객 평가 등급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네.
이거는 3등급에서 2등급으로 올랐습니다.
오.
이제 그런 것을 감안했음에도 불구하고 외부 청렴도가 1등급에서 4등급으로 떨어져 가지고 종합 청렴도가 1등급에서 4등급으로 떨어지는 거는 오거돈 부산시정에 대한 부산 시민들이 기대감은 높았으나 실제 업무를 겪어보니 그렇지 않더라라는 역효과가 그 결과의 반증이 아닌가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예. 네. 아무래도 정권이 교체되면서 기대를 하는 부산 시민들의 기대감을 저희가 잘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좀 만족하지 못한 게 외부 청렴도 평가에서 여실히 드러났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민선 7기 들어서 좀 청렴 행정을 펼치나 했는데 3등급이나 하락을 한 4등급을 받았습니다. 이렇게까지 청렴도가 크게 추락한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예, 우리 안 팀장님께서는 간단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특히 외부 청렴도가 아주 많이 하락했습니다.
네.
그래서 외부 청렴도라는 것은 아까 측정 방식에서도 간단히 말씀드린 것처럼
네.
행정 서비스를 경험한 시민들이 느끼는 그런 어떤 상태인데 특정인에게 가령 뭐 특혜를 제공한다거나 또 부정청탁에 따른 업무 처리 이런 과정에서 이제 공정성이 이제 침해되는 경우에 시민들은 이제 거기서 이제 직접 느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만큼 부산시 행정이 시민들에게 공정하지 못하다는 인식을 좀 갖게 된 거라고 이제 해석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특히 이제 외부 청렴도 같은 경우에 측정 기관에서 이제 발주하는 뭐 공사라든가 예컨대 용역 이런 것도 이제 관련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국민들이 느끼기에 뭐 공정하지 못하다는 인식이니까 그러니까 지역 주민들이 그만큼 시민들이 냉정하게 봤을 때 이게 아니다, 공정하지 못하다는 인식이 이제 강하다는 거고요.
네.
특히 이제 큰 것 중에 하나가 그것도 이제 시에 대한 인식인데 이 인사 측면에서 이제 많은 어떤 그 불공정한 인식을 가진 것 같습니다. 특히 오 시장이 이제 민선 7기 시작하면서 뭐 행정부시장 비롯해서 이제 경제부시장, 정무특보, 정책특보, 부산연구원장 등 중요 요직이 자리를 볼 수 있는데 그 자리에 이제 자리를 거의 다 이제 뭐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그 캠프 인사들이 이제 다 참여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근무하면서 이상하게 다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서 중간에 중도 하차를 많이 했습니다.
네.
근데 좀 더 불미스러운 거는 그 조국 사태 관련해서 이제 유재수 경제부시장이 뭐 구속까지 됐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밀리면서 이제 직권 그 해임한 상태가 됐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관련해서 부산의료원장이 또 임명 과정에서 조국 자녀의 어떤 그 등록 그 장학금 문제 이것들이 이제 또 해당되는 부분이고 이 과정에서 또 오 시장이 이제 출장을 갔을 때 집무실에 대한 압수수색까지 했어요.
네.
그리고 이게 언론에 보도되면서 시민들에 대한 인식은 야 이거 참 공정하고 뭐 법규도 위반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냐.
맞습니다.
그러니까 인사가 만사라고 그 모든 부분에서 이제 인사 부분에 있어서 이제 난맥상들이 이제 터지니까 시민들의 어떤 불신이라는 것들이 불공정 이런 것들이 이제 크게 작용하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특히 이제 그 이 외에도 산하 관련된 기관들에서도 이제 뭐 부산 신용보증재단인가요? 이사장 카톡방에서 나타난 어떤 논란들 문제라든가, 그러나 시가 아주 타이밍을 좀 잘 맞춰서 징계를 또 했어야 됩니다.
예.
근데 그건 미적미적거리다가 결국에 밀려가지고 이제 징계하고 이런 것들이 시민들한테는 곱지 않게 이제 보여진 거죠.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종합적으로 모여서 시민들한테는 아, 부산시정이 전반적으로 좀 이루어지는 게 진짜 뭐 너무 좀 공정하지 못하다, 투명하지 못하다, 그런 것들이 좀 강하게 작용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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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한 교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부실한 인사 문제가 좀 영향을 미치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좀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산하 공공기관의 낙하산 인사 문제도 있었고요. 또 고위직 공백 사태가 좀 장기화되면서 시정 운영에 대한 우려도 좀 컸었다고 볼 수 있는데 부산시 이런 인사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좀 평가를 하십니까?
일단 부산시에 있는 핵심 인사 5명이 있죠. 이제 행정부시장, 경제부시장, 정무특보, 정책특보, 부산연구원장 이렇게 5명의 핵심 인사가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올해 3월에 박성준 정무특보가 사직을 했고 7월에 박태수 정책특보, 왕특보로 불렸죠.
네. 네. 네.
이분도 사직을 했고 이제 지난 11월 달에는 이종호 전 부산연구원장이 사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유재수 전 경제부시장은 이제 정말 거의 사표를 이제 자신이 던지다시피 급하게 이제 나가면서 지금 법정 구속 상태까지 이르렀는데 이제 실제로 현재 남은 인사로는 물론 행정부시장, 그 변성완 행정부시장이 남아 있습니다.
예.
변성완 행정부시장도 사실은 정현민 전 행정부시장이 교체되면서 들어온 케이스라서 민선 치기 시작과 함께 들어왔던 5명은 지금 모두 없는 상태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런 상황에서는 지금 인사참사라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런 인사참사에서 건강상의 이유로 사직할 수밖에 없었던 이종호 연구원장을 빼놓고 나머지 이제 변성완 행정부시장을 빼놓고 이제 3명의 자리에 대해서는 부산시가 분명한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예.
특히 유재수 부시장 전 경제부시장 같은 경우에는 임명 시기부터 사실은 그 논란들이 있었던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사전에 인사를 거르는데 시스템이 있어서 그 시스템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그 문제가 근본적으로 될 것이고, 박태수 정책특보의 사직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왕특보라 불리면서 이제 막강한 권한 행사를 하던 것이 결국 부메랑이 돼서 날아온 배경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이제 박대수 특보나 유재수 경제부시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거돈 시장이 어느 정도 뭐 사과, 유재수 전 경제부시장의 건에 대해서 사과하는 제스처는 보였습니다만 여전히 책임 있는 자세로서는 부족한 게 아닌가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한 불신이 이번 평가 결과에 반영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실 공공기관 청렴도 평가 발표가 부산 지역 내에서도 좀 희비가 갈렸습니다. 보니까 부산 북구 그리고 부산시 교육청이 굉장히 좋은 점수를 받았거든요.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게 된 이유가 뭡니까?
예, 기초자치단체에서는 북구가 이제 유일하게 이제 1등급을 받았습니다.
네.
좋은 소식인데, 그러니까 북구가 평소에 이전에도 이제 노력을 많이 했고요. 특히 작년 같은 경우에 또 올해 또 계속 이제 노력하는데 청렴 서약제 같은 제도를 도입해가지고 청렴을 전 공무원들이 좀 지킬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반을 좀 마련했고요.
네. 네.
그리고 전 직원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제 부패 방지 교육을 꾸준하게 실시를 했고요. 또 이런 것들을 이제 의무 이수를 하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청렴의 날을 운영한다든가 이런 행사를 통해서 꾸준히 이제 시민들에게도 같이 이제 국민들에게도 같이 이제 공감하는 그러한 노력이 이제 어느 정도 반영했던 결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외부 청렴도가 참 높았는데요. 평균보다 8.95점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평균이 이제 전국적으로는 이제 8.27점인데 부산 이제 북구 같은 경우에 종합적으로 이제 점수가 이제 8.72점입니다.
오.
그래서 0.45점이나 높은 점수를 나타냈고요.
예.
그 기초단체에서는 북구가 이외에도 그 고충민원 처리라든가 이런 걸 참 잘합니다. 그리고 부산 북구에서 이제 그 가축시장 정비한 같은 경우는 전국에서 이제 아주 우수 사례로 인정된 부분이 있어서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봤을 때 부산 북구 노력이 아주 높이 평가된다고 보여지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광역 단위 레벨에서 이제 교육청 층에서는 이제 부산교육청이 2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8.31점으로 받았는데 부산교육청도 이제 교육감이 바뀐 다음에 청렴 추진기획단을 만들어서 시장이 진두지휘한 거죠.
네.
그래서 깨끗한 교육, 원래 교육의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좀 컴컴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예.
부정과 비리 이런 부분들이 많은데 이런 거를 이제 진보 시장이 맡은 다음에 좀 개선하고려는 의지가 좀 반영됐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예컨대 수의계약 제도를 개선해서요, 그 어떤 부패 비리 어떤 고리를 사전에 끌어낸다든가, 그리고 업체 간의 소통을 좀 강화하고, 그리고 이제 갑질 관행을 근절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이제 기울이고 이걸 행동 강령으로까지 이제 규정해 삼아가지고요.
예. 네.
공직자 청렴 교육 이런 것과 연결시켜서 아마 이번에 좀 시너지 효과가 좀 나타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자치구에서 하는 것들 그리고 교육청에서 하는 것들을 좀 관련 기관들이 서로 좀 벤치마킹해서 좀 배워서 학습해서 그 이 청렴도를 좀 높이는데 저는 좀 교훈 삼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네, 특히 부산시 교육청이 최근 10년 내 가장 높은 점수를 좀 받은 만큼 부산시에서도 이제 부산 교육청에서 했던 정책들을 좀 참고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산시의 청렴도 앞으로 좀 어떻게 개선돼야 한다고 보십니까?
예, 전반적으로 보면은 잘한 기관들은 뭔가 좀 다르게 나타납니다.
네.
예컨대 이제 기관장들의 의기가 좀 강해가지고 그 청렴 리더십을 좀 잘 발휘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번에 북구청도 그렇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광역시, 이제 교육청도 마찬가지, 그리고 다른 광역시에서 높은 점수 받은 기관도 보면 자치단체장 의지가 좀 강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것이 직원들한테 또 이제 전파됩니다. 그래서 같이 공유되면서 또 그런 것들이 업무하는 데까지 이제 나타나서 부패, 비리 감소하는 데 좀 역할을 주고요.
네.
그리고 OECD에서는 예전에 소극적인 측면에서 청렴에서 이제 적극적인 측면의 청렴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단순히 소극적인 부패 비리 예방을 넘어서서요, 진짜 더 아주 적극적으로, 아주 능동적으로 문제 해결하고 시민의 가치를 창출하는 어떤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적극적인 청렴이다라고 합니다. 그 부산시가 이제 소극적인 그런 게서 벗어나서 좀 더 그거는 넘어서 가지고 보다 적극적인 측면에서 시장이 가장 중요한 의지를 좀 발휘할 필요가 있고요.
네.
공무원들이 마찬가지로 좀 보다 낮은 자세로 공정하게 모든 일을 투명하게 처리하는 그런 행태, 노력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팀장님께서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에 국민권익위원회에서 발표를 하면서 낸 보도자료 제목이 이렇습니다.
네.
공공기관 청렴도 3년 연속 상승, 청탁금지법 시행 후 국민 부패 경험 줄어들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자료를 보면 보도자료만 해도 34쪽이고 결과 보고서만 해도 42쪽에 달하는 총 76쪽짜리의 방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예.
사실 이 보고서에 좀 세부적인 내용들이 좀 구체적으로 담겼으면 좋았을 텐데, 지역별로 구분해서 담겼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부분은 조금 없어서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그런 것까지 있었다면 뭐 부산시가 어떻게 나아가야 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향들이 나왔을 건데, 부산시는 그런 점에서 국민권익위원회에 좀 요청해서 부산시의 정확한 현 주소가 어떤지 좀 세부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좀 자료를 받아보서 그걸 분석을 해서 공론화하는 좀 과정이 필요할 것이라 판단이 됩니다.
네. 네.
그러면서 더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국민의 부패 경험이 줄어든다라고 이제 하고 있는데, 이런 경향이 있는데 부산에 같은 경우는 역으로 지금 외부 청조가 확실하게 떨어지고 있다는 것은 이 역행하는 부분에서 과연 제2도시로서의 부산이 과연 정말 부패와 청렴 부분에 있어서 정말 뚜렷하게 가치관과 확고한 노선이 가지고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근본적인 좀 회의적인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부산시가 특단의 대책을 내놔야 될 때가 2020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짧게 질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오거돈 시장으로서는 되게 뼈아픈 결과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인사 문제 아무래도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거든요. 어떻게 할까요, 오 시장이?
어떻게 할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좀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은 인사청문회 대상을 좀 확대를 하시라는 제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의회에 6개 기관의 기관장에 대해서 인사청문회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제주도나 이런 제주도의 경우에는 그 행정부시장 같은 경우도 행정부지사죠.
네. 네.
행정부지사 같은 경우도 인사청문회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핵심 5자리 중에 4자리가 비어 있지 않습니까?
네.
좀 파격적으로 이 4자리는 모두 인사청문회하겠다.
예.
그런 역제안을 한번 제가 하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1년 만에 3단계나 하락한 만큼 이제 내년도에는 진짜 뼈를 깎는 쇄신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봅니다. 부산시 교육청과 북구청도 좀 참고하면 좋겠고요. 앞으로 부산 시민이 좀 더 기대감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행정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슈토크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